곱해서 3인 거는 1, 3밖에 없고요. 2차 계수는 무조건 풀풀로 할 겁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곱해서 마이너스 10이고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여서 크로스 앞에서 플러스 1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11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으니까 2, 5를 생각해 봐야 될 거고, 그러면 2, 5에서 2하고 3하고 곱하면 6 나오니까 1 근처로 가고 있죠. 그리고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데 크로스 했을 때 얘가 6이고 얘가 5니까 플러스 1 나오려면 여기가 플러스 6이 플러스고 5가 마이너스여야겠죠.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크로스합을 확인해 봤고 적을 때는 이 방향으로 문자 살려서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x 플러스 2 문자 살려서 3x 마이너스 5. 자, 비교 확인하면 이게 3x 붙어있는 쪽이 마이너스 5. 그러면 a가 2가 되겠군요. A에서 마이너스 5를 빼니까 플러스 5 돼서 7. 정답은 5번. 이거를 인수분해한 게 얘다. 그러면 여기 4x하고 3b에서 마이너스 5x가 나와야 된다. 1차식 하면 3b는 마이너스 9니까 b는 마이너스 3이구나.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3. 그러면 상수끼리 곱한 게 a구나. 전개가 훨씬 편리하네요. 지금 마이너스 6입니다. 이렇게 전개해서 비교하면 돼요. 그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36 더하기 9니까 45가 되겠어요. 알겠죠? 전개해서 비교한 거. 다음 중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지 않는 방식은 인수분해했을 때 x 플러스 4를 갖고 있는 것과 그 4개가 나오고 아닌 게 나온다는 거죠. 인수분해 다 해보란 얘기지. 쉽게 푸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인수분해를 지금 연습하는 중이니까 연습으로 인수분해 다 해볼게요. 자, 공통인수 없는 거 확인했고 그럼 1, 2에 곱해서 10, 마이너스 10이 되는 건데 더해서 5가 돼야 돼요. 그러면 2, 6 하면은 4, 9, 6이고 아니면은 3, 4 하면은 3, 4, 4, 3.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4, 3이면 이렇게 했을 때 플러스 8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마이너스 플러스 8 마이너스 3이니까 5가 되죠. 그럼 여기에 x 플러스 4, 2x 마이너스 3이니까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고 있어요. 곱해서 3, 1, 3밖에 없고 크로스 해가지고 13 나와야 돼요. 그러면 4, 3, 12 만들고 1만 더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크로스 합하면 1 더하기 12 돼가지고 나오는구나. 그럼 x 플러스 4, 3x 플러스 1이니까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고 있어요. 자, 밑에 4번 친구는 마이너스는 묶고 시작해야겠죠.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16x 마이너스 12 이렇게 2차 계수가 마이너스면 묶고 시작해요. 1, 3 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10이 되는 건데 합해가지고 마이너스 16 나와야 되니까 4, 3, 4, 3 그러면은 12에다가 3 이거가 안 되죠. 그러면은 6, 2 이렇게 하면은 18에다가 마이너스 2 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6, 2에 여기다 마이너스 해주면 크로스 했을 때 플러스 2에 마이너스 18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이때 마이너스 갖고 오고요. 여기에는 그냥 봐도 x 플러스 4는 없군요. 3x 플러스 2면 얘가 정답이 되겠어요. 그렇죠? 다른 친구들도 인수분해를 빠르게 해보면 1, 5에 자, 2, 2 안 되겠죠. 우리 플러스 21까지 가려고 그러면 4, 1 이렇게 해야겠죠. 그럼 얘가 x 플러스 4, 5x 플러스 1이니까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고 있네요. 그 다음에 5번. 민서 앞에 봐야지. 자, 2차 계수가 마이너스죠? 그럴 때는 마이너스 묶고 시작해야겠죠? 4x제곱 플러스 9x 마이너스 28. 그러면 곱해서 4 되면서 제 곱해서 또 마이너스 28 되는 건 뭐 있을까? 일단 4, 1에 4, 7, 4, 7, 그럼 16 하고 7 하면은 이 16에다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면 16 마이너스 7이면 플러스 9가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x 4, 4, 4, 4, 4x 마이너스 7 x 플러스 4에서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고 있습니다. 맞죠? 이걸 이쪽 방향으로 하는 거 인수분해 괄호를 풀어헤치는 거를 전개라고 했었는데 어쨌든 이 둘은 는이죠. 는이죠. X 플러스 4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면 이 는이 되는 성질을 이용해 볼게요. 자, 여기 x와 여기 x는 똑같은 x입니다. 그 x 자리에 이 식이 0 되도록 하는 마이너스 4를 x에 마이너스 4를 대입을 하면요. 이쪽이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4 플러스 4, 0 곱하기니까 뒤에가 뭐든지 간에 이쪽이 0이 되겠죠. 즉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는 0이 되는 것이 바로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는 그런 방식일 거고요. 만약에 얘를 갖지 않는 이런 방식 같은 경우에 x에다가 마이너스 4를 넣어도 x에 마이너스 4를 넣어도 0이 되지 않겠죠. 그쵸? 그럼 빠르게 한번 판단해 볼게요. 여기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0 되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16, 32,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 그럼 는 0 되네? 너 맞고 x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4를 넣는 중이에요. 그 5 곱하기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넣습니다. 여기 그럼 80이니까 마이너스 84고 플러스 4니까 84, 마이너스 84니까 는 0 되는 거 맞죠?
그다음 x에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갖고 있는 애들은 반드시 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 플러스 36, 여기 플러스 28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64니까 둘이 합쳐가지고 마이너스 64라서 는 0이 됩니다. 자, 이거가 x의 계수가 자연수이고 상수항이 정수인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두 1차식의 합을 구하세요. 어쨌든 인수분해가 될 때예요. 인수분해를 하면 그 두 1차식의 합을 구해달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친구들은 곱해서 12, 곱해서 마이너스 5가 되고 크로스 합이 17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러면은 6, 2 이런 거 생각을 해보면 여기다가 5, 그러면 10이고 1, 6, 그럼 16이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면 3, 4. 그러면은 4, 5, 20하고 3. 그러면 20이고 3. 그러면 17 만들 수 있어요. 둘 중에 마이너스 붙이는 거는 그 플러스 20 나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3 나와야 가능한 거니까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인 거죠. 그러면 인수분해 3x 플러스 5, 4x 마이너스 1. 이렇게 x 계수가 자연수이고 3, 4는 자연수죠. 상수항이 정수, 플러스 5, 마이너스 5는 정수죠. 이렇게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그 두 1차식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3x 플러스 5랑 4x 마이너스 1이랑 합한 7x 플러스 4를 적어주면 정답이 되겠어요. 전개해서 검산해보는 게 더 빠르죠? 자, 앞에 거 제곱, 둘이 곱해서 2배, 뒤에 거 제곱, 맞구나. 다음, 자, 합차 공식이네요. 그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죠. 제곱 마이너스 12의 제곱, 맞구나. 자, 이 친구 합 곱이죠. 합곱. 합하면 플러스 1이죠. 땡. 얘가 땡이네. 플러스 1이라서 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어야 저렇게 인수분해 되죠. 자, 이 친구는요. 공통인수 묶고 나서 그 다음 생각을 해봐요. 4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 정도 한번 인수분해 볼까? 1, 2, 1, 1. 둘 중에 마이너스 여기 크로스 합이 플러스 1 돼야 되니까 여기 다 붙여야겠죠. 그러면 맞고. 전개해서 검산해 볼까요? 5x제곱에 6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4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y제곱. 맞죠? 예, 검산해 보면 됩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양쪽을 비교해 보는 거는 x를 제곱해야 x제곱이 되죠. 144는 12의 제곱이죠. 자, 둘이 곱해서 2배, 부호가 플러스니까 둘 관계 플러스고 제곱이요. 그러니까 a는 12가 되겠네요.
다음 제곱 마이너스 제곱 169는 13의 제곱이죠. 자, 제곱 마이너스 제곱은 합차 공식 한 번은 제곱근 x하고 13을 더하고 한 번은 x하고 13을 빼죠. 그러니까 b는 13. 자, 합곱 곱해서 8 되는 걸 2, 4로 했네요. 그럼 2, 4하고 곱해서 5 되는 거는 1, 5 아니면 5, 1인데 그러면 5, 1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14가 되죠. 그러면 2x 마이너스 1, 4x 마이너스 5, c는 마이너스 1, d는 마이너스 5네요. 자, A, B, C, D 다 더하면 A 12, B 13, C가 마이너스 1, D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6 빼면 되니까 정답은 19예요. 이것이 0 되도록 하는 x 대신에 3을 대입해 보면 돼요. 대입했더니 답이 0이 되면 인수로 갖는 거고 안 되면 인수로 갖지 않는 거죠. 자, 그럼 인수분해 해보지 않고도 일단 먼저 판단해 볼게요. 3을 대입해보자. 9 마이너스 3, 6, 18 플러스 9, 0 되는구만. 너는 x 마이너스 3의 인수로 가죠. x에다 3을 대입해봅니다. 9, 2, 18 마이너스 6, 0 되지 않으니까 땡. x에다 3을 대입해보면 9 플러스 12 마이너스 21 되니까 얘는 인수로 갖는구나. x에다 3을 대입해보면은 27 플러스 12 마이너스 15 안 되죠? 땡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이고요. 이렇게 판단하는 게 시간이 더 빠르겠죠? 자, 실제로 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얘는요. 여기가 x의 제곱이고 얘는 9는 3의 제곱이죠. 이렇게 양쪽이 제곱으로 돼 있으면 둘이 곱해서 2배, 됐네. 그럼 부호 마이너스네. x 마이너스 3의 제곱입니다. 자, 얘 곱해서 1, 1. 자, 3, 7, 21이고 크로스 앞에서 플러스 4 되려면은 플러스 7에 마이너스 3이었겠죠? 그래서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자, 얘 인수분해하기 전에 공통인수 묶고 해야 되죠. 그러면 2 묶어내니까 x제곱 마이너스 3인데 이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아니라서 인수분해가 더 이상 되지 않아요. 인수분해는 유리수 범위에서 하는 거지 이건 루트 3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무리수 범위까지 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인수분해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공통인수 2 묶어내면 끝. 그다음 얘 자, 합곱 1, 3. 자, 곱해서 마이너스 15면서 크로스 합해가지고 4 되는 거 생각해야 되는데 그럼 3, 5 하면 이렇게 하면 9니까 여기 5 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죠. 그럼 플러스 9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 4가 되죠. 그럼 x 플러스 3에 3x 마이너스 5니까 x 마이너스 3을 인수로 가지는 건 아니에요. 쉽게 푸는 방법은 x 마이너스 3을 인수로 갖고 있으면 3 대입하면 빵 된다. 그렇죠? 3 대입하면 빵 되죠. 그렇죠? 그래서 3 대입해서 빵 되는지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고 직접 인수분해할 수도 있어요. 공통인수라는 건 각각 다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공통으로 갖고 있는 인수를 찾아달라는 거죠. 그러면 인수분해를 두 개 해야 된다는 얘기지. 첫째, 8x제곱 마이너스 32는 둘 다 8은 공통으로 갖고 있잖아. 이런 거는 공통인 숫자를 먼저 묶어주고 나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고 그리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항 두 개짜리는 합차 공식 아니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 뭐의 제곱이냐? x의 제곱이고 얘는 2의 제곱이고 그럼 한 번은 둘이 더하고 한 번은 둘이 빼고를 괄호 괄호 곱으로 나타내 줘야겠죠. 이건 인수분해 끝. 다음 곱해서 합곱이죠. 합곱. 곱해서 2 되는 건 1, 2밖에 없으니까 1, 2 해놓고 여기 곱해서 10, 마이너스 10 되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마이너스 붙일 수 있습니다. 크로스 합해서 플러스 1 되는 걸 찾아야 돼요. 그러면 5, 2인데 5 곱하기 2 하면 너무 커지니까 2 곱하기 5 하면 여기가 4고 여기가 5니까 둘 중에 4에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 플러스면은 마이너스 4 플러스 5니까 플러스 1이 되죠. 그럼 인수분해는 x 마이너스 2, 2x 플러스 5고 공통으로 갖고 있는 인수를 살펴보니까 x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두 다항식을 각각 인수분해해서 공통인 인수를 찾아야 돼요. 첫 번째 거는 지금 항이 지금 두 개인데 숫자 3과 a와 b를 공통으로 갖고 있죠. 그렇죠? 3ab. 그러면 3ab 묶어내놓고 보면 여기에 마이너스 a와 플러스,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항이 두 개죠. 이거 묶어냈다고 아무것도 안 남았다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1이어야 돼요. 전개했을 때 검산해봐서 같은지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에요. 근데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없으니까 혹시 이거 마이너스 묶어냈나? 이런 생각도 해봐야 돼요. 여기 a 마이너스 1 있잖아. 마이너스 묶어내서 마이너스 3ab 속에 부호 바꿔서 a 마이너스 1 이렇게 준비해둬요. 왜냐하면 객관식 답 중에 그런 게 없으니까 a 마이너스 1은 있고 여기 a, b는 지금 없고 3도 없으니까 요거 두 개가 후보가 되겠다. 얘들이 갖고 있는 인수 중에. 다음 얘 인수분해 합곱 1, 1. 자, 곱해서 3, 마이너스 3 되는 건 1, 3의 마이너스를 크로스 합해가지고 플러스 2 돼야 되니까 여기에 붙여야겠지. 그럼 얘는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1이지. 아, 그럼 아까 예상했듯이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이 공통인수가 되겠네. 그러면 1번이 되겠어요. 이 다항식과 이 다항식의 공통인수 찾고, 그다음 밑에 이것과 이것의 공통인수 찾아서 a와 b를 더해주세요. 그죠? 인수분해 4번 하라는 얘기지. 아, 볼게. 곱해서 1 되는 건 1, 1. 33 되는 거는 3 곱하기 11밖에 없죠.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8 돼야 되니까 위에 3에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야 플러스 11 마이너스 3 플러스 8이 되죠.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1. 예. 곱해서 5 되는 거 1, 5. 크로스 곱해가지고 이제 13 만들어야 되니까 2, 3 어때요? 근데 이렇게 생각했을 때 둘 중에 하나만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하나만. 하나만 마이너스 붙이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는 얘기겠지. 그럼 이거 아니면 3, 2 하면 여기 마이너스 15에 플러스 2 해주면 마이너스 13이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3, 5x 플러스 2. 공통인수 찾아보죠. x 마이너스 3이 공통인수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마이너스 3이고요. 또 인수분해 곱해서 2, 1, 2. 곱해서 7 되는 거 7, 1밖에 없잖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 1, 7 해가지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7에다 붙여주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5가 되니까 그럼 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7 얘도 자 곱해서 4 되고 35 되는 거 4, 7 이렇게 4, 2, 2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8, 얘가 마이너스 14.
네, 47 아니고 57 아니에요?
이런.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걸 적어놨네. 35 되는 거는 5, 7에 35. 그러고 요거는 4 하면 28이고 1로 해도 20이고 너무 멀어지니까 2, 2 이렇게 해보면 얘가 14, 얘가 10이니까 마이너스 4 되려면은 14 쪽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네. 좋아요. 그럼 2x 플러스 5, 2x 마이너스 7. 그럼 공통인수가 2x 마이너스 7이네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7 이거니까 b는 마이너스 7이네요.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0이 되겠어요. 두 다항식의 공통인수가 무엇인지 맞추고 A를 알면 요 A 넣어서 인수분해 진행을 해가지고 공통인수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항 두 개짜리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지. 그러면 뭘 제곱한 건가? X를 제곱한 거고 1을 제곱한 거니까 두 개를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뺀 거를 괄호 곱하기 괄호로 나타내면 돼요. 다음 곱해서 2 되는 건 1, 2. 곱해서 7 되는 것도 1, 7밖에 없는데 크로스 합해가지고 9 돼야 되니까 7하고 2하고 만나면 안 되겠죠. 14 돼버리니까 1, 7 되고 둘 다 플러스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1, 2x 플러스 7이니까 그러니까 공통인수는 x 플러스 1이네요. 그러면 x 플러스 1, 아, a는 1이구나. A에다가 1을 넣어서 다시 적어보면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 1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0. 얘가 1, 3에 자, 4하고 만나면 10이 되니까 안 되겠죠. 그럼 1, 4. 그러면 크로스 합해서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데 플러스 1 돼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쪽 플러스 이게 되겠죠. 그럼 x 마이너스 1, 3x 플러스 4. 다음 곱해서 12 되는 거 여기가 플러스 1밖에 안 되니까 웬만하면 12, 1 이런 건 안 되겠지. 3, 4 이런 거 해볼까? 그리고 20 되는 거는 4, 5, 20 있어. 그럼 4, 4, 16에 15, 오, 괜찮네. 4, 5 그러면 여기가 15, 여기가 16인데 플러스 1 돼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15 플러스 16 이렇게 해야겠죠. 그럼 16 마이너스 15면 플러스 1이 된다. 그러면은 얘는 3x 플러스 4에 4x 마이너스 5 공통인수는 3x 플러스 4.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얘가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진다고 했죠. 물론 인수분해해서 판단할 수도 있고 x에다가 2 대입하면 0 된다 해서 풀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자, 얘가요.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2 짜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양쪽에 이 x 자리에다가 2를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게 0 곱하기라서 이게 뒤에 몰라도 답이 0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전개검산으로 해볼게요. 7x 플러스 k가 3x 마이너스 2 곱하기 괄호 이렇게 돼야겠지? 인수로 가지니까. 그러면은 3x제곱이어야 되니까 얘는 1x여야겠다. 다음 7x 대 혹은 마이너스 2x에 뭐 해야지만 뭐 곱하기 3 해야지 7이 될까?
그러면 네모 곱하기 3은 9가 되니까 나 3이었구나. 플러스 3 되나요? 그러면 9 마이너스 2 하면 7. 이게 맞추고 그럼 k는 상수끼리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2랑 3 곱한 k 값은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이게 0이 되도록 하는 x에다가 3분의 2 대입했을 때 0 됩니다 라고 풀 수도 있어요. 3분의 14고요. 여기가 플러스 k 9분의 4 해주면요. K는 9분의 1로 바꿨을 때 얘는 마이너스 10이고 얘는 이제 3배 해야겠죠. 3을 곱하면은 여기가 42니까 마이너스 9분의 54라서 마이너스 6이 맞습니다. 자, 이거 전개해서 검산해서 맞춰볼게요. 4x제곱 kxy 마이너스 6y제곱이 x 플러스 2y를 인수로 가집니다. 자, 일단 최고차 맞춰볼게요. 4x제곱 나와야 되니까 얘는 4x여야겠죠. 그래서 여기가 4x. 다음 뒤에가 나와 있을 땐 훨씬 쉬워요. 요거랑 요거랑 곱한 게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3y. 그렇죠? 이제 xy항은 xy끼리 이렇게 만난 거죠. 그러면 8xy에 마이너스 3xy 숫자만 계산하면 되니까 그 값이 xy의 계수가 되겠어요. 그러면 5가 되겠죠. 어떻게 했죠? 4x제곱 보고 여기 4x 맞추고 마이너스 6y 제곱된 거 보니까 마이너스 3y군 맞춘 다음에 xy 계수는 이렇게 해서 구했어요. 맞죠? 자, k 찾았으니까 인수분해가 이거랑 똑같은 거 적어놨네? 그러면은 인수인 건 x 플러스 2y랑 4x 마이너스 3y거든요. X 플러스 2y 없고 4x 마이너스 3y가 있네요. 인수인 거는 4번. 자, 잘 본 것만 갖고 옵니다. X제곱의 계수가 1인 어떤 2차식을 x제곱의 계수는 1이구만. 명호는 x계수를 잘못 보아. 그러면 요 인수분해 했다라는 이 결과물에서 x계수는 잘못 봤으니까 갖고 올 수가 없고 상수항은 잘 봤구나. 예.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면 전개 검산에서 상수항은 원래 마이너스 8이었구나. 이걸 챙겨와야 돼요. x계수는 dd, 그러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2x 이건 아니라는 거야. 하지만 상수항은 잘 봤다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8. 영진이는 상수항을 잘못 봐. 상수항을 잘못 봤으니까 요렇게 곱한 6은 아니고 그럼 1차는 건져올 수 있겠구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x, 즉 마이너스 7x.
잘못 본 거 말고 잘 본 걸 건져야 돼요. 그럼 처음 2차식이 바로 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이고 제대로 인수분해하면 곱해서 1, 1, 곱해서 1, 8 그리고 둘 중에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8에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8 이렇게 됩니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8. X제곱의 계수가 2. 그럼 이건 문제에서 2라고 했으니까 처음 2차식 2x제곱 이렇게 시작을 해놓고 다음 x계수를 잘못 봤지만 그럼 상수항은 잘 봤겠구나. 마마 플러스 10 이렇게 퍼즐을 완성합니다. 유진이는 상수항을 잘못 봤어. 그럼 1차는 갖고 와야지 하면은 7 플러스 2, 9x 이렇게 처음 2차식을 완성한 다음에 바르게 인수분해 곱해서 2는 1, 2, 곱해서 10인 거는 2, 5가 있는데 5하고 2, 2하고 5 이렇게 해야지 4 더하기 5, 10 나오겠죠? 아, 9 나오겠죠? 그래서 x 플러스 2, 2x 플러스 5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돼요. 어떤 2차식의 인수분해하는데 소라는 x제곱의 계수만 잘못 봤다. 그러면 x제곱의 계수만 잘못 봤다 그러면 1차항이랑 상수항은 잘 봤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1차 이렇게 하면은 4 빼기 3 x 상수항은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 여기까지 봤고요. 민영이는 상수항만 잘못 봤다고 했죠? 상수항만 잘못 봤으면은 2차 계수 잘 봤다는 얘기지. 그럼 6x 제곱은 여기 이것도 똑같이 1x가 나온지 보세요. 6 빼기 5, 1x 맞죠? 요게 처음 2차식입니다. 처음 2차식을 바르게 인수분해하세요. 곱해서 6 되는 거는 2, 3으로 선택하는 것이 1, 1에서 크로스 합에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1 나올 가능성이 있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3 해야지 크로스 합하면 플러스 1 나올 테니까 인수분해는 2x 플러스 1, 3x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